The future is now. I waited for you in the passenger seat. There's only so far I can ride in your dreams. While you were chasing everything
아니 잠깐만, 이 사람 진심이야. 메카 삼국 잭스를 꺼내버렸어.
out from your gray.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라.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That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아직도 파카를 모르네. 이러다가 일부러 한판 져준다.
나는 말 한마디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비유약한 고향이 있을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직 아니야.
지금 몇 배예요? 어?
형제들의 목소리가 지금도 귓전에 울리고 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너희들은 바다를 건너오지 말았어야 했다.
아, 인정. 아, 그러면 좀 힘들만하지. 아니 진짜 플래티넘 top은 다 혼내버리겠는데? 진심으로?
내가 죽는다고 끝나지 않는다. 아이오니아의 땅을 상대해야 할 테니.
최소 다이아 혹은 이제 마스터급?
배당을 보고 역배를 걸어야지. 크크 아직 마음에 안 드는 숫자라고.
아이오니아는 우리의 하나뿐인 고향이다.
아, 평탄대 못 넣었네.
캬 사회생활도 잘해.
야, 이게 다?
사람이 어떻게 밥만 먹고 살아.
난 42가지 춤을 출 줄 너희들은 한 가지밖에
아니 말도 안 돼. 이게 아니 랄로의 휘바휘바는 고무고무인가?
있어야지 쫄보들아.
내가 끝까지 싸우리라는 건 저들이 더 잘 알고 있지.
조이보이 랄로 크크.
CS 견제까지?
온! 제로스! 할머니께선 내가 너무 서두른다고 하셨지.
잭스 이동 속도는 리그 오브 레전드 모든 챔프 중에 최고 어쩌구저쩌구.
항상 배워야 해. 세상엔 내가 모르는 춤이 아주 많아. 저들은 언제든 올 수 있다.
야, 잠깐만. 이거 어지러운데?
우린 짓밟혔을 때 더
와! <laughs> 잠깐만. 왜 안 나가? 아, 아니 진짜 개빡, 아니 진짜 바꿔서.
아니, 내가 엘든링 때 어떻게 모은 포인트인데.
너 개 못하잖아.
어떠냐고? 아니 진짜, 아니 다찌 거리가 왜 이렇게 더 긴 거 같지? 나 이거 전문인데. 아니 나 이렐리아 잭스전 전문인데.
아싸, 게이득 역배 걸어서 3배 이득 봤다.
진짜 솔직하게 이가 다른 잭스의 두 배임 거리가.
180포인트.
나 이 matchup 진짜 자신 있는데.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laughs>
And I started
케넨도 한번 할까 그러면?
드디어 기억이 돌아왔어. 잭스이는 대피할 때마다 돌릴 수 있어.
into your grave. See, I finally opened.